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아, 맞네?
저희는 지금 셀축을 가고 있고요. 추워서 입이 얼었어.
어, 지금 나와요. 왜 이렇게 추워?
하... 자, 셀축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여기 바로 이렇게 수도교가 있네요.
어, 다 망가지긴 했지만
어, 뭔가 관광지 느낌은 난다.
어, 어, 셀축이 터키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로마 유적으로 되게 유명한 동네고,
네네. 음. 멋있다, 멋있다.
이게 이슬람 국가에서 무슨 짓이죠?
그러니까요, 산타 할아버지 돌아다녀요. 아니, 어떻게 이게 이슬람 국가에서 가능한 일인가? 자, 저희는 셀축에서 돌무시를 타고 한 십 분, 이십 분 달렸나?
여기, 여기가 와인 유명하다더니 어, 와인을 이렇게 팔아.
시린제라는 곳에 왔어요. 네. 와인이 아니라 석류 같은데?
아, 근데 여기가 와인 같은 거를 온갖 과일로 만든대.
아.
시린제라고 여기 뭐 그냥 유명한 마을 중에 하나인데 관광지고요, 완전히. 어, 딱 봐도 관광지 느낌.
근데 여기가 와, 안녕하세요.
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와, 한국말 잘한다.
그러게. 여기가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
아,
한국 사람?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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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제거국 와인 가게 어디 복분자, 복숭아, 딸기, 석류 어디 가세요?
<laughs> 오케이.
<laughs> 그래, 돌아가요.
특별하세요?
한번 보고 갈까? 구경이나? 한국말 엄청 잘하셔가지고 구경이나 하러 뭐 오디 복분자 뭐 다 하시네요.
그냥.
Can I try?
Try.
Try도 좀 할 수 있나 봐.
그래. 에, 어떤 거요?
Which one do you have?
에, 어디? 어디?
어디가 있대?
우와. 아, 어디네.
비노가 어디? 아, 그래? Thank you.
세울, 대구, 대전, 부산, 세울.
Seoul. Yeah.
어. 에, 복분자, 복숭아, 딸기,
오, 엄청 써.
아, 뭐 별거 다 있나?
멜론.
멜론도 있대.
에, 어떤 거요?
석류, 석류.
석류, 오케이, 그래.
어, 신기한 맛이네.
음, 음, 그러게.
맛있다?
맛있다.
에, sixty Turkish lira.
sixty.
sixty lira.
Maybe next time.
Okay, okay, I am here.
Okay.
또 만나요.
Okay. Thank you. Teşekkür ederim.
Rica ederim.
엄청 친절해요.
근데 식스티면은 엄청 싸네요. 어.
근데 맛이 막 이렇게 한국에서 파는 복분자나 이런 거 그런 맛 비슷해.
맛이 엄청 sweet해. 음, 그런 맛이야. 그러니까, 어, 그냥 엄청 고급진 맛은 아니고, 머리 아플 것 같은.
어디죠 비슷하고 마, 많이 마시면 머리 아플 것 같은 맛. 어, 고급주는 아닌 것 같아요. Hello.
아,
Where are you from?
어, from South Korea.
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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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코리아? 세울, 대구, 대전, 부산, 지구, 전주.
세울. 세울.
My uncle,
네.
어허.
에, 부산 사람.
아,
Uncle, uncle 부산 사람?
Korean war. Korean war, Korean war. You know war Korea?
아, 아, 전절, 전절.
Yeah, yeah, yeah.
My uncle, Korean war.
야, 야, 야.
But look, look.
아, 화이트 아,
Eh, 이쁘다, 진짜 은.
진짜 은.
Kikori, Bokori, Panchi, eh, Sultanate stone.
어.
아하.
Five time changes color.
이쁘.
아, 색깔 변- 변하나 봐.
What color?
어,
어, 어,
Which?
바이올렛?
그러게?
우와, yeah.
Violet, violet.
어, 어.
What color?
아, green, green.
와, green. 어, 에메랄드.
Emerald, emerald. No electric, no moonlight, candlelight.
어허.
아, 랜덤.
와, 어, 루비.
Eh, Ruby.
어, 뭐야.
Korean people is brother country. I like it.
여기 터키 아저씨들은 이렇게 능글맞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니까
한국전쟁 brother 이거 맨날 이래갖고 한국전쟁 참가했다고 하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기 좀 그렇잖아, 한국인으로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되게 이용한다니까. 마을은 되게 이쁜데 여기가 이런 관광지가 아니라 진짜 사람 사는 터전이었으면 훨씬 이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이런데 이런 막 이런 게 아니라 좀 슈퍼 있고 시장, 시장 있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은.
예.
Next time, thank you.
네네. <laughs> 아줌마도 한국말 하고 있어. 아, 여기 한국인가? 레퍼토리 같다. 똑같아.
아, 지금 여기 마을은 너무 이뻐요. 그냥 저희가 좋아하는 분위기의 마을, 돌길과 골목과.
고양이랑.
이 쉬린제는 중국인도 안 오고 일본인도 안 오나 봐. 그냥 사람들이 무조건 한국어로 말을 해요. 이게 참 이런 동네 이쁘고 좋은데 너무 관광지화 돼 있어서 그건 별로야.
그치. 나름 느낌이 좋다, 여기. 근데 그래도 이쁘네.
어.
야, 사진 찍자, 우리.
어.
Nice view here. You can take picture.
아하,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but next time. Thank you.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뭐야? 뭘 갖다 댄 거야? 엄청 싫어하시는데?
Hayır, onu görmüyor ki o herhalde. Fark etmedi.
Hello. What what was that? You you show <laughs> this? 아, 아. 자, 여기 쉬린제 마을 옥상? 꼭대기? 음, 그런 곳인데 지금 막 보면 이제 막 밥 짓는 연기들이 요렇게 나오고 있고, 어, 이쪽은 좀 관광지에서 벗어난 지역이라 진짜 이제 그 사람들 사는 집 같은 동네예요.
집집마다 나오고 있어.
그래서 이제 집도 훨씬 낡고 좀 요런 분위기.
뭔가 다 정감 있어.
아, 이렇게 지금 소리라고는 닭소리.
<laughs>
아, 아까는 무슨 이게 한국인지 터키인지 막 죄다 안녕하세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막 이러고.
음, 음,
그래도 날씨가 좀 파래져가지고 이제 좀 하늘이 좋습니다. 지금은 되게 view가 이쁘고, 아, 이런 거 쉬린제 마을 이런 건 되게 좋다.
그치.
아, 여기서 그냥 며칠 살고 싶다.
음.
그냥 골목 산책만 하면서. 골목 너무너무 예쁘죠? 아, 골목들이 정감 있어. 이런 돌담길, 돌담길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이게 참 이런 집도, 이런 집에 살 순 없지만 보는 건 참 이쁘다. 저 닭들 봐. 자, 쉬린제 마을 매물 하나 관심 있으신 분은 이 번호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 귀요미들은 뭔가.
너 뒤에 있어.
또냥이.
안녕하세요.
Yeah.
You learn Korean. You Korean language.
Yeah, yeah, I started.
Wow.
와우.
So can you speak?
No, I am not like 안녕하세요. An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uh, what was it?
<laughs>
I learned how to say, "Are you Korean?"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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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haba. Merhaba. 안녕하세요.
Merhaba.
응.
안녕, 당신은 한국 사람.
어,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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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아, 지금 이 쉬린제 마을에서 한국어 공부 중인 열다섯 살짜리 친구 만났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와, 오케이.
어, what's your name?
Onur.
오누르.
오늘.
Yeah.
오누르.
아, 오늘.
Nice to meet you.
아,
Not,
Nice to meet you.
name?
it means honor, by the way.
귤제.
In English, it means honor.
물제. 귤제.
오늘.
비르제.
아,
Yeah, it's the same.
게, 귤제.
say okay.
그, 규르제. 신디.
Cindy.
신디.
I'm Song.
송.
Song.
Um,
송.
Song, yeah. Which city you come from?
In
I'm from one. I live in dorm one.
Anyway,
we all live in dormitory, but I was born in Mersin, which is in like Akdeniz
Dorm.
Mersin.
neydi?
White Sea.
The East White Sea?
Ah, yeah, White Sea. It's in the White Sea. It's near the White Sea in Turkey. Wait, I was actually
White Sea가 어디지?
Yani silly derim, aptal demek ama olsun.
also interested in uh, Korean culture.
Daha güzel bir mal var mı?
아,
I watched <laughs> videos about it a lot. I like listening K-pop.
K-pop.
Yeah.
아.
K-pop, yeah.
<laughs>
Which group?
Uh, I like Twice the most.
비티에스? 아, 트와이스.
Twice. Yeah, yeah, my, my favorite.
<laughs>
이 터키의 미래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 영어 진짜 잘한다.
그러니까 딴 동네에서 왔다 그러잖아, 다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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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부하러 고등학교인데. 그러니까 뭔가 좋은 고등학교에 좀 멀리 약간 기숙 고등학교?
아,
그런 데 온 느낌인 것 같아.
Sorry, can we take photo?
Yeah, of course.
야!
지금 또 갑자기 사진 찍어가지고 또 얘기했는데 한국 되게 오고 싶은데 이제 너무 비싸서 못 온다고 하고, 이제 이, 삼 년 전에는 한 오천 리라 했는데 지금은 거의 이제 더블로 돼가지고 너무 가고 싶은데 비싸서 못 간다.
아, 그러니까 너무 비싸다. 그. 어, 인, 그러니까. 근데 얘네들은 애기잖아요.
<clears throat> 그치.
근데 그런 애들이 저런 거부터 걱정하는 게, <laughs> 어, 걱정하고 있는 거가 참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열다섯 살짜리가 저런 거 걱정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애들이 되게 똑똑한 애들이야. 되게 좋은 학교 애들인 것 같아. 나 터키에서 영어 저렇게 잘하는 애들 처음 봐.
그런 거 같아. 어, 그러게, 그러게. 또,
아, 근데 난 저 열다섯 살 애들이 우리가 야, 솔직히 우리 열다섯 살 때 저런 걱정한 적 있어?
어, 아니? 뭐 비행기가 얼마고, 어, 얼마나 가고 싶었으면 그런 것도 다 알아봤겠어.
티켓이 얼마였는데 지금 올라서 얼마고.
뭐, 뭐야.
어, 이건 뭐야? 와, 아무튼 터키 아이들마저 이런 거를 걱정해야 되는 이런 사태가 참, 어, 그렇네요.
좀 안타깝네. 어, 그럴까?
어디 가서 뭐 좀 마실까? 다리 아프네.
Kiminci, passing football. Oh, Kiminci.
어,
He is very focused.
<laughs>
You are a fan of Fenerbahce.
Yeah,
Wow.
아,
I am fan Fenerbahce, my, my favorite team Fenerbahce. I am big fan.
Otherwise,
Big fan.
and really, I don't want to.
Look, look at look,
I Kiminci.
아 저기 본다.
look at my here.
좀 축구 보고, 아, 빅팬이야.
와.
Yeah.
Sing song, song, sing, Kim.
송 성, 송 김.
Sin, Song, and Tottenham Son Heung-min, Son,
Sometimes it makes it, <laughs> mix it.
and here Fenerbahce Kim,
<laughs> Kim,
Yeah.
and the valuable player woman Kim.
Kim.
Yeah.
Only three, three names. But I love your country. We we are brothers. I love, I love Korean people.
Yeah.
I love Turkey.
We love Turkish too.
I know,
<laughs>
<laughs>
I know.
서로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있어.
저희가 지금 이제 카페에서 좀 시간 붙이면서 view나 보려고 왔는데 오라고 했던 그 할아버지 나왔거든요.
그 거북이 보고 놀란 그 할아버지지.
어, 거북이 보고 놀란 그 할아버지. 자기네 Korean 어때? 할아, 본인 할아버지께서 음, 할아버, 할아버지.
아니, 음, 증조 할아버지? 음, 할아버지께서 그죠?
저분의 증조 할아버지면 조선시대 분이에요.
<laughs> 음,
음, 할아버지 그래서 참전하셨다고 해서 막 오라고 해서, 근데 아까 저희가 당장 돌아보는 중이라 좀 이따 가겠다고 해서 지금 왔는데 이제 엄청 신나셨습니다. 지금 막 전쟁 그 얘기하시고 막 또 페네르바체 김민재 막 얘기 엄청 하시고 김연경, 손흥민 막 다 나오고 있어.
완전. 어, 어, 김연경, 손흥민 다 나오고 유쾌하네.
아, 그러니까 이게 젊은 애들은 비티에스, 트와이스, 조금 나이 있으시면은 축구, 더 나이 있으시면 한국전쟁, 이 어, 문화가 이어지는 이 흐름.
K, K-pop. <laughs> 어, 그렇게 가는 거야. 어, 근데 김민재 선수가 엄청 유명하네요, 진짜.
그러니까 여기 오니까 나보다 더 잘 알아.
그러니까.
음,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안 나지만 재밌네요.
음, 재밌네요. <laughs> 이렇게 와가지고 크리스마스 날.
어.
Yeah.
그러니까.
This is present for you.
와, 어, 이게 뭐지?
와우. 아,
This is a dry fig.
피키?
My yeah, fig. My mother uh, make.
곶감인가?
아,
Yeah.
와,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Please.
와, 이거 먹어볼까?
어.
약간 그거 같아. 살구?
응? Peach가 맞나? 응?
My mother is
무화과.
응,
음.
yeah. My mother is making it naturally, you know, keeping drying.
음,
드라이.
Yes, and after that, I, I can't remember one time, but I know the before.
음. 음.
음.
Not uh, mine, you know.
음. 이게, 음, 말린 무화과네.
무화과요. 음.
You know, thyme, thyme. It is smelling very nice, thyme.
타임에.
타이밍.
It's like cream, and the we
타임, 타임.
아, 야, 야, 야.
we we, we uh, pick up and the from the you know
예.
음, 음,
naturally.
아,
음,
Also, it is very uh, good for health.
음,
음.
My mother is and they put like this something.
음.
예.
Uh, my mother is making like this. How is test?
아, 와, 이거 정성이 엄청 들어간 거네.
Very sweet.
이야,
Yes, sweet.
음, and
very nice.
Yes.
delicious.
야,
You know fig?
Korean name 무화과.
무화과.
Ha, buhaba.
무 무화과.
예, 무, 무화과.
Ha, buhaba. Uh, you know, we are childhood time. We always eating uh, winter time
음.
아,
because it is keeping your bodies.
말린 무화과 좀 더 달달하게 한 느낌?
응, 응.
음.
곶감처럼 생겼는데, 그냥 곶감 맛인데 무화과인 거지?
음.
이렇게 한국인들 오면은 엄청 좋아하신다니까.
그러니까 오늘 저희의 크리스마스, 이슬람 국가에서 크리스마스 보내기, 저희는 이렇게 보냈습니다.
<laughs> 어. 근데 되게 인상 깊고 음, 성공적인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요. 어쨌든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오늘은.
음.
그죠?
그래갖고 이제 저희 다음 영상은 이제 터키를 떠나서 다시 스페인으로 갑니다.
어, 떠나기 싫. 네.
신디님의 최애 도시 중에 하나인 바르셀로나로 다시 가서 새해를 또 맞이할 예정이라,
그쵸. 네. 근데 또 거기도 지금 바르셀로나는 너무 따뜻해가지고, 음, 또 빨리 가고 싶기도 하고, 음, 그렇습니다.
음, 터키 떠나는 게 아쉽기도 하고 뭐 그렇네요.
네, 카페에 나왔는데 심지어 값을 깎아주셨어요.
어, 한국을 찐 사랑하시는 분들이고, 음, 터키 좋아.
그러니까 어, 터키 좋아. 진짜 사람들 너무 친절해.
가끔씩 친절이 과하신 분들도 있어서 좀 부담스러운 분들도 있긴 한데 연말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신디님입니다.
어, 네. 어?
신디님은 이런 걸로 마음이 잘 따뜻해집니다.
네. <laughs> 이런 걸로 감동받고 막 마음이 막 따뜻해지고 몽글몽글해지고 눈물이 막 나고.
아무튼 이제 저희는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럽시다.
아, 지금 여기 셀축에 다시 왔는데 끝내려고 하다가 어, 장현 시금치 육 리라, 쪽파 이 점 오
장이 열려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원래 그 안탈리아보다 이즈미르가 싸다 그래가지고 진짜 싼지 한번 보는데
왔는데 레몬 삼 리라, 양파 이 리라.
안탈리아랑 비슷하네.
어, 차이 없어.
토마토 사. 어, 해산물 시장.
어? 설마 조개랑 홍합이 있는 거 아니겠지? 만약에 있으면 어제 여기로 왔으면 다 해결되는 거잖아.
일단은 안 보여.
해산물이 있기는 한데 여기도 생선류만 보이네. 생선 가게 고양이 있다. 얘 봐. 생선 먹고 싶어갖고.
아니 저렇게 저거 홍합밥은 팔면서 왜 조개가 없냐고.
어우, 저 팬티 공개 처형장. 여기 되게 재밌는데 어떻게 보면 이슬람 국가 보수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어어.
이렇게 엄청 빨간 팬티들을 많이 입고 맨날 이렇게 공개해서 팔아.
그러게.
되게 공개 처형으로.
어, 왜 이렇게 빨간 팬티만.